안녕하세요. 은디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한 오랫동안 살았고요. 예, 지금은 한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아기도 낳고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요즘 배드민턴 그 올림픽 선수 욕했다고 그런 영상을 많이 봤어요. 유튜브에서 그런 영상을 많이 봤는데 한국 말고 뭐 대만, 중국 내부에서도 뭐 욕한다고 이거는 비매너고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요즘 탁구 배우고 있는데 배우는 교실에서 선생님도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워차오는 무슨 뜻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거는 좀 알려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영상을 찍었어요. 좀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빨리 얘기하고 싶어서 저는 따로 말 정리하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제가 얘기하는 거 이렇게 편집해서 올렸어요. 좀 말 서툴어서 불편한 부분이 있어도 좀 먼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나중에 저도 편집해서 저기 말 더 잘 알아들을 수 있게 남편한테 저기 고쳐달라고 해서 다시 편집해서 올릴게요. 일단 워차는 중국에서 도대체 무슨 뜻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워차오는 굳이 번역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어떤 다른 한국에서 뭐 비슷한 이런 단어 이렇게 번역해줬는데 남편한테 남편은 아 이거는 욕인데 뭐 어쩌고 어쩌고 그렇게 했는데 실은 이거는 중국 내에서 요즘 그거 욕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이해하는 뜻으로 많이 표현하는 거예요. 뭐 놀랐을 때, 그리고 반응 급격히 할 때, 이럴 때 많이 사용하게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 틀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중국 인터넷으로 직접 검색해봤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워처는 인터넷 용어.
뜻이는 의악, 그리고 믿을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뜻이에요. 또 다른 것도 검색했는데 나오는 거는 워차오는 다음에 몇 가지 뜻이 있어요. 욕하는 거 말고는 항상 의아로 이렇게 표시한다. 뜻이는 6개 있어요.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욕하는 뜻으로 있긴 한데 항상 의악 하는 거 표시한다. 의아의 뜻이요. 의악. <laughs> 놀랐다. 그런 뜻으로 많이 표현한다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다른 그 발음 비슷하고 글씨 다르는 두 글씨 워처 다시 검색해봤는데 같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항상 놀랐다고 발음 똑같은데 글씨 조금 틀리게 이렇게 검색했어요. 워처. 그러면 이거는 항상 놀랐다는 거하고 어떤 사건에 대한 급격한 반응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의 구두어로 많이 쓰이게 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워처에 대한 해설은 또 찾아봤어요. 네. 또 워처에 대한 해설은 찾아봤는데 엄청 많은 해설과 뜻으로 나왔어요. 이거는 워처에 대해서 또 다시 찾아봤는데 엄청난 그런 해설이 나왔어요. 이거는 엄청 놀랐을 때 그냥 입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워차오라는 이런 단어. 그 다음에 엄청 슬픈 일이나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워차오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는 한 사람이 엄청 엄청 미워할 때 이렇게 워차오라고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엄청난 기분 일이나 성공할 때 엄청 뭐라고 해야 돼? 내 마음속은 그런 기분을 가릴 수 없을 때 워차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가끔씩 이렇게 엄청난 예측하지 못한 그런 기쁜 일을 발생할 때 워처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주 자랑하고 싶을 때 <laughs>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저도 그 배드민턴 올림픽 선수 그 말을 듣자마자 나는 그 선수는 욕하고 있는 거 아닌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편 들어주거나 뭐 해명하고 싶은 그런 입장은 아니고 정말 중국 사람으로서 우리 그런 그 인터넷 용어 많이 듣고 왔으니까 그래서 그런 욕하는 그런 느낌이 안 나요. 안 좋은 거 뭐냐면 이거 솔직히 그냥 뭐 평상시에 이렇게 구두어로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경기장이나 뭐 세계인 앞에서는 쓰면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계인 앞에서 또 뭐 이런 방송 앞에서 이런 용어를 쓰는 거는 적당하지 않다고 느꼈어요. 이거는 많은 거야. 이거 방송 앞에서 하면 안 되는 일이 맞다는 거예요. 저도 젊었을 때는 한 20살 안 됐을 때 그때는 잠깐 입에 묻고 그렇게 얘기했었어요. 예, 이거 뭐냐면 그때 처음에 유행할 때 아마 2000년대부터 그때 인터넷 발달하면서 이런 용어를 막 만들어내고 젊은 사람들이 막 이런 거는 입에 붙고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뭐 놀았을 때, 뭐 기쁠 때, 의아할 때, 믿을 수 없을 때 이런 거는 그냥 구조어처럼 뭐 입에 붙었어요. 근데 이거 왜 방송이나 뭐 나오면 안 좋은 거냐면 이 단어는 원래 처음에 좀 욕하는 뜻으로 좀 속하니까 그래서 아무리 뭐 놀았을 때 저기 흥분할 때 이렇게 그 얘기하는 것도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정치적인 그런 장소에서 그런 방송 앞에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약간 예를 들면 내가 한국에서 배우는 단어가 있는데 뭐 존나 예뻐? <laughs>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방송에서 잘 얘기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워차오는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중국에서 정말 안 되는 욕 중에서 하나는 차오니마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글씨는 하고 워차오의 발음 하나하고 같아요. 그래서 되게 민감한 것 같아요. 마지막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경기 중에서 배드민턴 올림픽 선수는 워처라고 할 때는 이거 방송 앞에서 세계인 앞에서 이렇게 구두어로 나오는 거 저당하지 않다고 봐요. 이게 정치적인 동로든 그런 용어는 아니고 세계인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는 단어이니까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중국의 문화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우리 욕했다고 이런 욕한 <laughs> 선수를 나왔다고 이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저는 정말 오늘 그렇게 잘 준비하지도 않았고 뭐 이거 일어나자마자 한가할 때 바로 이렇게 찍었어요. 왜냐면 너무 오해할까봐 내가 하루라도 빨리 어리는 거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정말 어제는 우리 탁구 선생님이 저한테 그렇게 물어봤으니까 더욱 이거 빨리 알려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중국 사람이라서 이렇게 진실한 우리 중국 사람은 이 단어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것도 이렇게 빨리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뭐 비난이나 비판할 수도 있는데 정말 그렇게 하기 전에 중국 문화 그렇게 잘 알고 중국 현지에 가서 이 단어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하는 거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급하게 영상 찍느라 의사 구성 이런 거는 부족한 부분이 조금 감안해 주시고 좀 며칠 있다가 다시 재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呦呦呦呦！我操！我操！哎，好家伙，嘿！
这还大转弯，一我咱俩腿耷拉着，不兜着点儿，我操！我操！这死玩意儿，我操！这俩腿不兜着点儿，我操！哎呦我操！哎，这还爱卷麻花，我操！哎呦我操！哎呦，这年轻人，我操！这胆儿也太大了，这谁设计的？我操！这玩意儿我操，不是玩命了吗？我操！要找我钱我都不玩，我操！哎呦！